문학관을 이렇게 둘러보니까요. 선생님의 향기라고 할까요? 선생님의 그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인 것 같고, 부안에 꼭 오시면 우리 매창 선생님의 그 기리는 매창 박물관과 석정 문학관을 꼭 들러보시기 바랍니다.
박물관.
미발표시면은 세상 사람들에게 아직 알려지지 않은 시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다만 계절과 절연한 이 황량한 목장으로 나를 이끌고 온 자는 누구였을까요? 어머니, 안쓰러운 양떼를 대불고 어째 이 목장에 오래오래 머물러 있겠습니까? 제목이 다시 어머니의 품으로 돌아가는 날. 안중근 장군도 조국을 어머니라고 비유를 했는데요.
맞습니다.
다시 어머니의 품으로 돌아가는 날이라는 미발표시입니다. 이 시는 조국의 독립을 염원하는 내용을 담은 1942년에 다시 어머니의 품으로 돌아가는 시로 발표가 됐군요. 근데 미처 그때가 아마도 가장 일제의 강점기에 어두운 때이기 때문에 발표가 안 된 것 같습니다.
일제, 네. 말살 때.
신석정 시인은 1939년 학우 구락부라는 잡지에 해방에 대한 염원을 그린 밤이라는 시를 발표하고 일본 경국에 끌려가 고초를 겪은 후 저항적인 시들을 많이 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친일시 청탁이 들어오자 아예 시를 쓸 일이 아니라고 원고 청탁서를 찢어버리고 낙향한 뒤 광복 때까지 절필을 선언했던 우리의 민족 시인이죠. 일제강점기 때 우리 신석정 선생님과 같이 친일 작품 창작과 창시 개명을 거부한 작가는 정말 몇 분 안 되는 우리의 마지막까지 지조를 지킨 우리 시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어머니의 품으로 돌아가는 이 시는 조국의 품으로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돌아가겠다는 의지를 담은 시인데요. 다만 계절과 절연한 이 황량한 목장으로 나를 이끌고 온 자는 누구였을까요?
어머니.
어머니, 안쓰러운 양떼를 대불고 어째 이 목장에 오래오래 머물러 있겠습니까? 자, 병상에서 쓴 마지막 편지가 있는데요. 제목이 뭐예요?
가슴에 지는 낙화 소리입니다.
아, 가슴에 지는 낙화소리. 한번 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백목련 햇빛에 묻혀 눈이 부셔 못 보겠다. 희다 지친 목련꽃에 비낀 4월 하늘이 더 푸르다.
이맘때면 친구를 불러 잔을 기울이던 꽃철인데 문병 왔다 돌아가는 친구 뒷모습을 볼 때마다
가슴에 무더기로 떨어지는 백목련 낙화 소리.
가슴에 무더기로 떨어지는 백목련 낙화소리.
네, 이게 1973년 12월 전북문학상 심사 도중 지병이었던 고혈압으로 쓰러진 이래 만 7개월 만에 걸친 외롭고 눈물겨운 투병 생활이 계속되었다고 합니다. 석정은 병석에 누워서도 오로지 시만을 생각하였습니다.
바로 이 시 가슴에 지는 낙화소리는 마지막 병상에서 남긴 작품으로 영원한 자연과 유한 존재인 인간 계와의 이항 대립이 짧은 작품 속에 절절히 드러나 있다고 합니다. 다시 한번 시 읽고 오늘 이삭빛 TV방송을 마치도록 합니다.
백목련 햇빛에 묻혀
백목련 햇볕에 묻혀
눈이 부셔 못 보겠다.
눈이 부셔 못 보겠다.
휘다 지친 목련꽃에
희다 지친 목련꽃에
비낀 4월 하늘이 더 푸르다.
비낀 4월 하늘이 더 푸르다.
이맘때면 친구를 불러 잔을 기울이던 꽃철인데
문병 왔다 돌아가는 친구 뒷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에 무더기로 떨어지는
가슴에 백목련 낙화소리.
네.
<laughs> 네.
자, 우리 이삭빛 TV방송 여러분 잠깐이지만 우리 석정문학관을 둘러보고 몇 편의 시를 나눠봤습니다. 다음 방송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